안녕하세요. 인사노무 정보를 핵심만 확실하게 알려드리는 인사해요 차노무사의 차재원입니다. 대표님, 오늘은 산재입니다. 직원이 일하다가 다쳤는데 산재 처리를 해야 할지 막막하시다고요? 오늘은 산재 상황일 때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산재 조건, 처리 절차, 불승인 시의 대처법까지 빠르게 안내해드릴게요. 첫 번째 확인해야 할 내용은 바로 산재 조건입니다. 산재보상보험법상 업무 중 또는 업무로 인해 발생한 부상, 질병, 사망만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업무 관련성이라는 거죠. 업무 시간 중 사무실에서 넘어져 다친 경우는 물론 출장지로 이동 중 교통사고, 심지어 스트레스로 인한 정신질환도 산재로 인정된 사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사적 행동 중 발생한 사고는 산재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출퇴근 중 발생한 사고도 일정한 조건 하에서는 산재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전문가에게 꼭 확인하세요. 추가로 산재 처리를 하면 무조건 산재 보험료가 오른다는 말이 있는데 이거는 사실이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 산재 상황일 때에는 꼭 산재 처리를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두 번째는 산재 처리 방법입니다. 산재는 직원 본인이 직접 신청이 가능합니다. 고용노동부 산하 근로복지공단에 요양신청서, 진단서, 재해경위서 등을 제출해야 하며 회사는 산재 사실을 확인한 후 확인서를 작성해줘야 합니다. 산재 승인까지는 통상 일, 이 개월 정도 소요가 되며 이 기간 동안 치료비, 휴업급여 등은 일단 근로자 본인이 부담해야 할 수 있는데요. 승인이 문제없이 나면 이 부분은 근로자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기록, 사진, 증인 확보 등 산재를 입증할 만한 증거는 최대한 꼼꼼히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불승인 시의 해결 방법입니다. 산재 신청이 불승인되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공단 입장에서는 보험료 지급이 어렵다고 판단되는 사항이 있겠죠? 이럴 때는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불승인 처분에 불복을 할 수가 있고 그 절차는 심사 청구, 여기서도 인정 안 되면 재심사 청구, 이것도 안 되면 행정소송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심사 청구만으로 다수의 불승인건이 뒤집힌 사례가 있고요. 이때 전문가인 노무사와 함께 재해 경위를 재구성하고 의학적 소견을 함께 보완을 하면 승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최근에는 산재 인정률이 매년 상승하고 있는 중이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대응하셔야 합니다. 산재 상황, 막막할 수 있지만 세 가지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산재 조건 확인. 두 번째, 산재 처리 절차. 세 번째, 불승인 시 적극 대응입니다. 당황스러운 산재 상황 맞으셨을 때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번 내용 보시고 아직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메일로, 네이버 폼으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인사해요 차노무사의 차재원이었습니다.
해요 차노무사, 노동정보는 차 노무사와 함께.